어, 오 년이면 빠르다.
예? 정상이니까.
보냈더라고. 캐러 갔다고 오면서.
어.
그 사람 산에도 안 다닌 사람이거든. 안 왔다고 내년에 같이 가자고 그러더라고.
토요일 날은 어, 많이가 좀 층이잖아. 그러니까는
날씨가.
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랑,
일 번 타자.
겨울은 아직 멀리 있는데
여기네.
사랑할수록 깊어가는 슬픔에
아, 여기서 먹어야 돼. 여기서 밥 먹을 거야?
어, 그러자.
눈물은 향기로운
그냥 그냥 야호 야호를 얼만큼 했는데.
손 하나씩 흔들면서 놓으세요.
꿈이었나.
꼬리 날 건데.
당신의 눈물이 생각날 때 기억에 남아있는 꿈들이 눈을 감으면 수많은 별이 되어 어두운 밤하늘에 흘러가리.
더 올라가? 아니야. 여기서.
아, 그대 곁에 잠들고 싶어라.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눈물로 쓰여진 그 편지는 눈물로 다시 지우렵니다. 내 가슴에 봄은 멀리 있지만 내 사랑 꽃이 되고 싶어라.
위에 또 있나?
아, 그대 곁에 잠들고 싶어라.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눈물로 쓰여진 그 편지는 눈물로 다시 지우렵니다. 내 가슴에 봄은 멀리 있지만 내 사랑 꽃이 되고 싶어라.